네, 안녕하세요. 땅나무 강장군입니다. 오늘은 이제 소액 투자로 접근이 가능한 새만금 개발지 인근 위치한 부안군 지역에 대한 분석을 도움드리고자 합니다. 토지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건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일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로, 철도라든지 교통이죠. 공항이라든지 항만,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보셔야 될 게 개발지 사업에 대한 규모입니다. 우리가 이제 과거 제주도를 살펴보시면 지금 이제 국제적인 관광지로 개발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국제 자유도시 해가지고 무비자, 무세금, 그러한 정책들까지 시행되면서 국내외 투자자들까지 많은 자본이 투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과거 10년 전 대비해서 토지 가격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제 새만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이제 새만금 같은 경우에는 경제, 그 다음에 관광, 농업, 에너지까지 합쳐서 국가에서 이제 바다를 끼고 할 수 있는 사업들이 전부 다 투입이 될 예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국가가 진행하는 사업으로서 대기업이 진행하는 개발 계획보다 훨씬 방대한 규모로 진행한다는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 출범하고부터도 공약도 하나하나씩 지금 다 이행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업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는 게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공항이라든지 신항만, 내부 도로망까지 조기 구축 등을 국제 행사가 전까지 한다. 그러한 내용들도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전국 투자자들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 바로 부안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손님들 중에서도 지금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투자자들, 즉 나쁜 말로는 투기꾼들이 되겠죠. 그런 분들이 몰려와서 거품이 이미 많이 끼어 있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부안군 내에서도 일부 지역은 조금 거품이 끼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만금을 칭하는 군산, 김제, 부안 중에서도 부안은 아직까지 땅값이 제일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1억 미만, 심지어는 5천만 원 미만대의 소액 투자로도 들어갈 수 있는 시점입니다. 아직까지 도시화가 되어 있지도 않았는데 늦었다고 하는 것은 저는 이제 말이 안 된다 생각하고요. 지금 이제 개발지 착공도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곧 이제 눈앞에 발표 착공이 되면 훨씬 더 오르고 더 많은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이 시점에서 어떻게 투자할 건지 더 많이 공부하고 연구해야 되는 시점이지, 이 좋은 눈앞의 먹거리를 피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새만금 개발지 내에서도 그 미래가치가 좋은 땅이 어디가 있냐면 바로 부안군입니다. 그 부안군 내에서도 키워드를 살펴보시면 바로 관광이거든요. 군산은 국가 산단이 이제 두 개나 되기 때문에 산업 일자리로서 이제 각광받을 시기가 왔고, 다음 우리 대한민국 식량을 담당할 김제에는 농업 관련 기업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 참고로 이제 4차 산업 드론 사업이 각광받고 있기 때문에 김제 같은 경우에는 농업인 인력 양성 전문 교육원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농사 짓는 시대가 지나갔고 로봇이라든지 드론이 직접 알아서 해결하는 시대가 곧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뉴스 자료 보시면 그 최근 그 전북 도민일보 뉴스 기사인데 그 김제시가 이제 지적 재조사 사업도 드론 활용 시범지구로 지정이 돼서 토지 측량할 때 드론으로 이제 한다고 합니다. 예, 그만큼 이제 대한민국은 시대가 정말 많이 변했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부안 같은 경우에는 관광이 키워드이기 때문에 관광하면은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제주도, 그 다음에 이제 강원도, 부산에 이제 해운대 이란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미리 선행되는 지역을 충분히 임장해보면서 과거 데이터를 샅샅이 뒤져보고 과거 대비 현재 어떠한 곳이 땅값이 많이 올랐는지 우리는 이제 연구해보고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도로가 개통됨으로써 수혜받을 지역이 어디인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지금 현재 도로라고 하면 새만금 내부 도로망인데 그 새만금 방조제가 이제 남북 일축도로거든요. 지금 현재 보시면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남북 일축도로 같은 경우에는 군산과 부안을 뭐 바다 위에 만리장성처럼 연결을 시켜 놓은 상태고요. 지금 중국 관광객들한테는 뭐 바다 위에 만리장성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에서 제일 긴 방조제로 굉장히 유명하고 뭐 해양 관광 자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이제 남북도로가 개통됨으로써 군산과 부안까지 30분 내로 통행할 수 있는 엄청난 접근성이 대폭 강화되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북 이축도로, 두 번째로 남북 이축도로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세계 잼버리 대회 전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남북 이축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산이랑 그 다음에 이제 새만금 국제협력용지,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부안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개통 예정인 곳이 동서 이축도로입니다. 그 동서 이축 같은 경우에는 새만금 신항만으로부터 시작해서 전주까지 쭉 연결된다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그 남북 3축도로 빼고 기반시설이 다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시점이 2023년 국제행사 전에 다 완성될 예정이고, 그럼 이제 우리가 이러한 교통망이 깔리면서 어디가 수혜받을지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교통 도로망이 다 깔리고 나서 내가 이제 주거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뭐 지금 시점에서 군산, 김제, 부안에 대도심지가 똑같이 형성되었다고 보면 어디를 살고 싶은지 먼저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주거 환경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지금 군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군장 국가산단 그 다음에 1100만 평이 입주되어서 가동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바로 밑에 새만금 국가산단 1100만 평이 추가 확보돼서 현재 이제 새로운 기업 유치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과거에는 이러한 교통이 조금 불편하고 차량 보급률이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일자리 인근 집들로 선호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현재 사회에서는 확연히 다르다 보시면 됩니다. 도로망도 이제 아주 좋아졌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보급률도 1가구 2대가 있을 만큼 굉장히 많이 보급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제 삶의 질 자체도 과거 대비해서 확연하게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차량 보급률 뿐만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의식주 또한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이제 2020년까지 대한민국 국민소득 3만 불 넘기는 게 목표였는데, 과거 2018년에 우리는 국민소득 3만 불이 이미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이제 3만 불이 넘어섰을 때 선진국 사례를 살펴보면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대한민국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소비 및 주거는 관광지 인근으로 해서 수요들이 많이 몰리게 된단 말이에요. 이제 부산을 제가 예시로 들어볼 텐데, 부산도 보시면 이제 서부산 쪽 좌측으로 해가지고 신항 물류, 뭐 녹산 국가산단이라든지 일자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측으로 해가지고 관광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해운대구라든지 그 다음에 수영구, 기장군 등 주거 복합시설, 관광 레저시설이 이제 완성되어 있고 또는 이제 곧 들어올 예정이고요. 모든 인구들은 아니겠지만 부산을 보면 대부분 고위공직자들, 중산층, 이제 새만금도 비교해보면 나중에 이제 마찬가지로 뭐 똑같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북쪽으로는 이제 군산 일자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나중에 이제 이축도로, 동서도로 이렇게 개통이 다 되고 나면 남쪽인 이제 부안군 쪽으로 해서 관광 및 주거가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도로 교통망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차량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주거 환경을 선택할 때는 일자리 인근보다는 관광지 인근을 선호하는 건 아마 누구나 마찬가지로 생각이 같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과거 이제 저희 아버지 시절 때 그 남성 중심 사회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교통도 불편하고 차도 없고 일터가 이제 가까운 출퇴근이 굉장히 가까운 곳만 이렇게 주거로 각광받았는데 그 요즘 시대에는 여성 중심 사회라고 해서 애기들 위주, 그 다음에 이제 자녀들 위주로 사회가 많이 바뀌면서 뭐 여성들이 놀기 좋은 곳, 그 다음에 이제 백화점이나 그런 타운이 가까운 곳, 마트도 가까운 곳, 그렇게 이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는 주거지 관광지 쪽으로 해가지고 많이 각광받을 수밖에 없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부안 또한 마찬가지로 관광도시로 거듭날 아리울시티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망도 좋아지게 되고요. 물론 이제 일자리에서 부안까지 거리 또한 20, 30분 내로 도달할 수 있을 만큼 교통 접근성이 대폭 강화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바다가 보이면서 즐길 거리가 많고 관광 레저용지에 쇼핑센터가 잘 구축되어 있는 부안 쪽으로 인구가 몰릴까요? 아니면 산업단지 공장이 많은 일자리 인근으로 거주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제 생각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관광이 더욱 뜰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져요. 우리가 이제 풍족한 대한민국이 되면 될수록 소비는 관광 쪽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새만금 내에는 향후 이제 미래 일자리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관광 레저용지의 시설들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심 쪽에 위치한 복합 레저용지에는 외국 관련 기업들 등 이제 많은 일자리 인구들이 들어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셔야 될 게 과거 새만금 같은 경우에는 땅 매립한다고 30년을 소비했지만 지금은 기업 유치해서 건축할 일만 남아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재작년에 이제 새만금 개발공사 출범한 거 다들 아시죠? 3조 원 규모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아셔야 될 게 경기도 도시공사 자본금 규모의 한 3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상상외로 엄청난 금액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새만금 개발청도 기존에 이제 세종시에서 새만금 군산으로 이제 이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새만금 특별법이 계속 가동됨으로써 내부 개발이 이제 눈앞에 다가왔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새만금이 개발되면은 부안군 내에서도 어디 쪽이 수혜를 받을지 잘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먼저 이제 타당성 있는 데이터를 살펴보시고 그 부안군을 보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냥 이제 새만금 인접지는 무조건 땅값이 오른다고 하면은 누가 이제 그 말만 듣고 구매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뭐 조금 가까운 동네인 제가 세종시를 먼저 비교 분석해가지고 한번 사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과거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행정중심 복합 도시건설 사업이 추진돼서 뭐 수많은 도시 개발이 이루어진 곳이거든요. 그 우리 행정중심 복합도시 개발이 진척되면서 3년 만에 인구 20만을 돌파했고, 그 다음에 2019년 현재 이제 33만 명 이상 인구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곳이 바로 세종시입니다. 그럼 이제 그 행정중심 복합 도시건설 사업으로 인해서 그 수혜받아서 땅값이 많이 올랐던 곳은 어딜까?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요. 바로 이제 개발지 인접지로 해서 장군면이랑 금남면, 부강면 쪽이 땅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림 보시면 여기가 개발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쳐져 있는 곳이 개발지 주변에서 땅값 상승 수혜를 많이 받은 위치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도로망으로 해서 개발지 끝지점인 곳, 여기가 이제 끝지점이죠. 개발지에서 나가는 지점. 여기로부터 해서 3km에서 5km 내외의 계획관리 지역이 땅값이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시면요. 첫 번째로 이제 그 세종특별시 장군면 같은 경우에는 이 동그라미 표시가 개발지에서 장군면 방향으로 나가는 국도이거든요. 여기 동그라미 이제 국도 기점으로 해서 3km까지가 금액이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아래쪽에 위치한 금남면 쪽인데, 금남면 쪽도 이제 출구에서 3km까지가 금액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강면도 개발지랑 가까운 도시지역 주거지가 있는 쪽입니다. 여기도 이제 땅값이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 세 군데 모든 공통점을 보시면 개발지 인접지라는 건데, 그 부안군으로 치면 이제 하서면 백련리, 그 다음에 이제 장신리 같은 곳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강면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도시지역이기 때문에 뭐 의복리라든지 개화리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방금 본 입지, 세종시 개발지 인근에 위치한 계획관리 지역이랑 그 다음에 이제 도시지역 내 주거지 거래 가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세종시 장군면 거래 가격만 봐도 그 장군면 같은 경우에는 메인 도로변은 평당 1,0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 앞쪽 노란 도로 접해 있는 게 메인 도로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뒷블럭 같은 경우에는 평당 500에서 700만 원에 이렇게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로 조건이 좋고, 뭐 제가 항상 언급드리는 제일 좋아하는 메인 도로 입지는 분명 1,000만 원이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획관리 지역 중에서도 건축 면적이 자연 취락지구 같은 경우에는 60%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평당 1,000만 원 충분히 넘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이제 그 장군면 1억 땅 같은 경우에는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이렇게밖에 가격이 형성 안 되어 있던 땅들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뒷블록도 도로 조건 좋은 거는 평당 700에서 비싸게는 900까지도 거래된 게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 세종특별자치시 금남면 쪽 거래 내역입니다. 그 세종시 개발지 인근 위치한 금남면 같은 경우에는 그 개발지와 제일 가까운 도시지역 주거지거든요. 그 새만금 부안으로 치면은 개화리라든지 의복리, 뭐 창북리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거래 가격 형성대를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메인도로 상업지 같은 경우에는 평당 1700에서 1900 이렇게 거래가 되어 있고요. 뭐 그것도 거래 내역을 보면 2015년 17년입니다. 현재 가격은 아마 2천만 원 훨씬 넘어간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뒷블록 쪽 주거지는 평당 800에서 1000만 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눈여겨보셔야 될 게 자연녹지 지역 맹지 및 도로 조건 안 좋은 것은 거래가 아예 안 되고 있고, 뭐 도시화가 되면 될수록 도로 조건 좋은 맨 앞쪽 메인 도로변으로 해서 건축이 많이 지어진 걸 볼 수 있거든요. 이러한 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세종특별자치시 부강면 쪽 거래 내역입니다. 뭐 상업지는 평당 1000만원 당연히 이렇게 넘어가고요. 뭐 주거지는 400에서 900까지 이렇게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세종시 개발지와 가까운 도시지역 내 주거지거든요. 사실 이제 2019년 지금 시점에 보면 상업지는 한 1500 정도 이상 거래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거지 입지 좋은 것은 지금 다 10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제주도도 한번 저희가 샘플로 한번 살펴보면 그 영어 교육도시가 이번에 개발되면서 개발지 인근으로 해가지고 대정읍 구억리 일대에 과거 평당 한 10만원도 안 돼 있던 그런 계획 땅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150에서 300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메인도로 입지 같은 경우에는 비싼 게 400, 뭐 평당 700만원까지 거래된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기본 10배 무조건 다 올랐고요. 많은 건 50배 이상 이렇게 가격이 오른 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아까 이제 사례로 살펴보신 위 내용을 토대로 이제 부안군 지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그 개발지 인근으로 도시지역은 이미 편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개발지와 가장 가까운 곳으로는 계획관리지역, 즉 비도시지역으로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관광 레저용지 3km 이내로 해서 백년리가 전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돈만 있으면 백년리 같은 경우에는 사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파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입지라 보시면 됩니다. 그 아직은 100만원 미만으로 충분히 살 수가 있는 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로 조건 잘 보시고 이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신리 불등마을에서 3km 이내를 살펴보면 장신리 전체랑 그 다음에 이제 개화면 의복리까지 모두 반경 내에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의복리 주변에 있는 청호리까지도 가깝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인도로변으로 해서 뭐 호수 조망권이 나오는 곳, 그런 곳은 나중에 희소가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화리입니다. 그 개화리도 개발지 가까운 주거지고 그 다음에 view가 너무 이쁜 곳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뭐 나중에 도시화가 되면 될수록 뭐 카페거리라든지 이러한 상권으로 이렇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보시면 미니 신도시가 계획이 잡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개화리 같은 경우에는 미니 신도시와 같이 개발 계획이 잡혀 같이 이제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시내 쪽과 인접 촉진지구 및 부안 제2도심지 역할을 할 개화면 창북리입니다. <clears throat> 부안 읍내 권역이라서 이제 실수요자, 그 다음에 투자자가 공존하는 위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로서 제일 핫한 투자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보면 부안 읍내 쪽이랑 창북리 쪽이 점점 점점 뻗어져 나가면서 도심 권역이 합쳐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부안 읍내 쪽은 위쪽에 봉황리라든지 그 다음에 좌측 우측, 그 다음에 아래쪽 연곡리 행죽리 쪽으로 다 뻗어져 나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그렇고 향후 부안 업무 계획 보시면 지속적으로 시내 쪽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내 인접지로 뻗어져 나갈 곳도 수혜받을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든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종합적으로 제4차 국토종합계획 그 과거 자료죠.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그 새만금 관련해서 언급된 게 거의 없다 보시면 되거든요. 대부분의 유용한 언급 내용은 전부 이제 세종특별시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 비중이 크게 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번 제5차 국토종합계획을 살펴보시면요, 그 중소도시권 균형 생활거점 기능 강화해서 혁신도시랑 이제 새만금 이 언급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지금 보시는 그림이 5차 국토종합개발계획 내용 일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5차 국토종합계획 전라북도 발전 방향을 살펴봐도 4차 때는 새만금 언급이 거의 없었는데 5차 때부터는 페이지마다 전부 다 새만금 관련된 내용만 적혀 있다 보시면 돼요. 이 말은 즉 해석을 해보면 이제 개발지 매립을 어느 정도 다 다져 놓았기 때문에 이제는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나간다. 이러한 말이랑 똑같거든요. 우리가 이제 아파트 건축시만 봐도 터파기 공사하는 게 이제 굉장히 오래 걸릴 뿐이지 막상 땅을 이제 고르고 건축하는 거는 시간 문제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이처럼 이제 새만금 사업이 이제 본격적인 신호탄이 쏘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그 신호탄의 키워드 자체가 바로 곧 다가올 2023년 세계 잼버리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 행사가 끝나고 나면 다음 연도인 2024년 키워드는 스마트 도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스마트 도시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시작하는 수변 도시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 시행자가 작년에 출범한 새만금 개발공사라서 굉장히 기대되는 사업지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 수변 도시는 민간 주도에서 이제 새만금 개발공사가 출범함으로써 공공주도 매립으로 전환하는 최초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족형 스마트 수변 도시를 2024년까지 만들기로 하고, 그 사업비가 1조 1,066억 원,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리고 이제 2만 명 이상 거주할 수 있는 규모로 조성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신항만 및 공항과 연계해서 국제 업무시설 복합 리조트 갖추어서 이제 주거 업무 휴식이 한 도시 안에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되는 대한민국 최첨단 사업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처럼 대략적인 것만 봐도 지금부터 새만금은 5년 이내 한 번은 급격한 폭등장이 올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새만금이 실수요자가 집값 상승을 이끌진 않지만 내부 개발 1단계가 완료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곧 다가올 세계 잼버리 대회 개최지가 새만금으로 선정된 만큼 확실한 경제적 효과를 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끝으로 이제 그 미래가치가 제대로 된 땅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이제 땅은 많이 있지만 제대로 된 땅을 골라낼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이게 부동산 투자의 마지막 관문인 땅 투자는 욕심만 버리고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면 갈수록 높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투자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제 끊임없이 공부하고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만 새만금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땅나무 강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